유리정이티비의 유리입니다. 여러분, 제가 채널명을 바꾸려고 해요. 음, 채널명은 춤추고 게임하는 잼민이 라고 바꿀 거예요. 거기에 저는 잼민입니다. 크크크. 아, 그리고 여러분, 로블록스 하다가 이런 캐릭터 보시나요? 이런 캐릭터? 루니아 엄, 루니아 여기 주황색 하트, 주황색 꽃에 어, 엄지공주라고 되어 있고, 약간 이런 캐릭터가 보이면 이거는 잼민입니다. 아, 그냥 이름 바꿀까요? 잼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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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공주라고 되어 있고요. 이거를 보시고요. 제가 항상 이렇게 다닐 수는 없으니까 여기다가 음, 게임 하는 잼민이 춤추고 게임하는 잼민이 대표 의상 이렇게 하고요. 자, 됐죠? 그리고 저는 거의 벨루가 아니면 벨루, 저는 벨루가 아니면 요쥐, 쥐돌이 아니면 아니면 요 꿀벌 아니면 나비 이렇게 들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에 만나면 인사해주시는 분들은 제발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진짜 제 타워하다가 만날 캐릭터를 한번 꾸며볼게요. 꾸며볼게요. 뿅! 뿅! 자, 이렇게 됐고요. 네, 이제 복장을 바꿔볼게요. 음, 클래식 셔츠, 클래식 티셔츠,
같아?
요거 하나 살까?
어? 애 낳고 들어앉아서 뭐 할 건데?
됐다.
어? 지금부터 천천히 싸그락싸그락 해가지고, 어? 언니처럼 한 달에 백만 원만 나와도, 어? 준빈이가 널 업고 다니지. 언니가 뭐, 뭐 어려운 거 요구해? 너에게 진짜 인생을 바꿀 기회를 언니가 널 얼마나 사랑하면, 어? 공부해야 돼, 성경아. 사람이 그럼 공부하지 않으면 도태되는 거야.
잠시만요. 이게 옷이 어디 갔냐?
말생기 공부가 됐던, 어? 경제 공부가 됐던, 언니처럼 이제 결혼도 할 건데, 어?
제가 지금 옷을 찾고 있거든요.
그럼 네가 그렇게 공부하는 돈 벌어서 아들 다 먹으면서 자산을 구축할 수 있고, 어, 네가 진짜 일하지 않을 때도 따박따박 나오는 그 소득을 만드는 방법이 여기 있다는데 내가 뭐 하라 그랬는데.
구매 옷이 어디서 찾았지? 일단 헤어부터 바꿀게요. 헤어도 이러네.
뭐 그래, 사 먹어.
응?
누가 공짜로 준대? 사 먹고 공부하자는 거지, 언니랑.
<clears throat> 응.
너 나중에 후회해. 욕심이 안 온다, 안 올 줄 알아?
아, 꾸미기에서 해야 되구나.
후회, 후회 뭐 할 건데.
구매 완료.
너 지금은 언니가 지금 요즘 현실, 현실 점검해주고 깜짝 놀래.
자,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초등학교가 몇 개가 문 닫은 것 같아. 뭘 구치야 몇 개냐고.
음, 클래식 바지는
초등학교가 이천 개가 문을 닫았대. 어, 애가 그만큼 없다는 거야.
응?
우리를 부양할 국민이 더 이상 없어.
빼줄게요.
나라도 우리를 부양해주지 않는다는 거지.
마이멜로디 넣을까?
아무튼 언젠가 그때가 오겠지만 바꿔줄 수 있으면 더 너의 삶에 도움이 될 것이다.
응, 자, 자, 이마 이렇게 되고
잘 생각해봐.
<clears throat>
강요는 안 해. 네 인생이니까. 근데 언니가 해보니까 정말 뭐 물건 팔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그냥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일 하면서 돈 벌 수 있는 시스템이 다 마련돼 있으니까.
헤어는 이거, 이거? 뭐가 낫지? 이거, 이거.
또 누구보다도 성경이는 돈 때문에 힘들어했으니까 언니는 또 그런 걸 선물해주고 싶은 거지.
이걸로 하고, 피부는 요 색깔.
응, 아무튼. 아씨, 장난 아니지. 응?
색깔이 낫다?
야, 우리가 울었던 그거를 진짜 잊으면 안 된다? <laughs> 진짜. 어, 스타벅스 앉자마자 나 눈물 좀 있을까?
음,
언니. 어? 어, 진짜 기억나지? 구월동 스타벅스에서.
아니야.
아니, 구월동 스타벅스에서. 아, 뭐 그런 게 한두 번이겠만, 일단은.
<clears throat> 요거 낄까?
근데 저기 은희 언니 전화 안 받으셔도 돼요? 팀장님이 문과를 안 배워서 지금 삼성일 수 있으니까 빨리 전화.
이거 모자를 낄까요? 모자 끼면 사람들이 못 알아보지 않을까?
아무튼 기도도 하고 말씀도 읽고 맞아요. 저도 본받을게요. 네, 파이팅. 내일 쉬어? 오, 좋다, 좋다. 내일 뭐야, 그러면?
이걸로 하고 장신구에서 얼굴에
어, 아니,
요거 껴줄게요.
물 많이 드셔야 된다고.
안 이상해서
연골이 물이래. 아, 자꾸 일은 뭐 어쩌고. 그래, 우리가 엄마를 보면서도 성경아, 현실을 점검할 수 있는 거야. 어? 언제까지 그렇게 노동소득으로만 미래를 살 거야? 어?
<clears throat>
엄마 나이 정도 되는 사람들 중에 월세 하나 안 받아먹는 사람이 없어요. 음, 우리 엄마도 월세를 받고. 근데 어줍잖은 월세는 도리어 짐이 될 뿐이거든?
이렇게
근데 너가 정말 제대로 된 시스템은 나한테 자유를 갖다 줄 거란 말이야.
음,
어, 우리가 우리 부모님을 보면서도 우리 현실 점검을 할 수 있는, 우리 미래를 그렇게 보는 거예요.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 오늘도 팀장에게 전화하세요. Good night. 응.
이렇게 저장하고, 만약에 여기 타워하다가 만나시면 요거 음, 친추해도 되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안녕.